그, 야르티비 피디입니다. 아, 가차가구만. 아, 뭐야. 아, 뭐, 아니, 뭐야.
안녕하세요. 눈 감고.
어우. 아니, 내 거, 내 거. 아니, 어떻게 먹은 건데. 어떻게 먹은 건데.
자, 그래서 오늘 찍, 자, 오늘 찍어볼 것은, 아, 그만 때려. 부- 메인 음식입니다.
예. 오래,
이때 엄청난 반전이 생기는데.
아니, 시원하게 이거, 이거, 응?
뭐야? 어, 뭐야? 야, 뭐야? 야, 야, 뭐야? 안녕하세요, 모두들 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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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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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살짝 그거 서버록 내외 해주나봐.
어? 그래서 이렇게 했냐? 어, 루키, 루키블록.
야, 야, 로스 럭키블럭.
이렇게 내가 사야지. 어, 뭐야.
내 거잖아. 내 서비야.
아, 공간.
나가.
아니, 공간, 공간. 아니, 피.
야, 또 나왔어. 뭐야?
저건 내, 저건 내 거다.
아니다. 아니야, 로스 럭키블럭. 야, 야, 타코 가져와, 타코.
어, 오케이. 야, 이걸 주네.
예, 예, 영, 똑같아. 예, 여러분들도 지금 빨리 들어오세요.
아이, 야, 이건 아니지. 아, 아, 이건 아니지.
예. 야, 나한테 와봐. 내 거 먼저 까야지.
아, 지금, 지금 이거 진짜 카드깡 바로 갑시다.
아, 해볼게요, 한번.
어, 네.
하나, 아, 좀 움직이자. 하나, 둘, 셋, 야. 여기서, 여기서 로스 육칠이면 레전드. 아, 아, 제가 한, 한 개가 있습니다.
오케이, 이거 내가 가져가야지.
자, 가져가실래요?
오케이. 아, 아, 괜찮아요.
가져가실래요?
지금 과, 이거 자리 꽉 찼어.
내가 팔게요.
네.
자, 자, 바로 까겠습니다.
예.
과연? 야, 너, 너 먼저 봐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또 나왔네.
돈 버는 거, 돈 버는 거.
그럼, 타코로, 그래서, 그, 케사디아 뽑는 게 이번에, 지금 뭐가 나올까?
아. 자, 과연? 아, 이번엔 내가 먼저 본다.
넵, 넵.
이번엔 내가 먼저 본다.
뭐가 나왔을지. 어, 케사디아, 케사디아, 케사디아.
응? <laughs> 야, 이게 뜬다고?
어, 예, 이게 바로 제 운입니다.
여러분들, 콩콩콩 싸우를 찔이죠. 이거 일 퍼짜리예요.
아, 어우, 네.
거래했습니다. 자, 여러분. 여러분. 여러분, 이 로, 이 육칠이랑 거래할 거, 그래, 거래할 거, 댓글 적어주세요. 지금 오십이 점 오 엠. 네.
오십이 점 오 엠입니다.
네, 그리고 또 거래할 거 있습니다. 올라와 보세요. 이 층, 이 층.
예, 거래할 거 뭐가 있는지. 오, 라그란데 두 마리네.
이거 둘 중에 한 개 골라주세요. 라 익사이팅 라그란데랑 라그란데 콤비네이션 있습니다.
아니, 근데, 근데, 이거,
네, 있고요. 네, 이거 있어요. 네, 있, 있는데, 거래하실 분 구하고, 이것도 거래하실 분 구합니다. 삼 엠짜리 악어, 악어 피자.
아니, 아니요, 아니, 아, 괜찮습니다. 오케이. 자, 됐다. 아, 근데 지금 이거 퀘사디아 이거 감당이 안 돼, 지금. 지금 이거 어떡하지?
진짜 너무 많아요.
아니, 퀘사디아 이거 어떻게 뽑은 거지? 이게 몇 퍼센트라고 했지? 음, 친구들은 보고 있을 겁니다.
나가지 마. 라바키타스 어디서 났어요?
너가 준 거잖아.
맞다!
너가 준 거잖아. 아, 그,
어여, 어여, 님, 이거 도감작 한 번만 해주세요.
어, 그래, 그래, 가져.
가지라고? 가지는 건 싫어. 깜님,
자, 자, 그, 지금 이게, 어, 근데 퀘사디아 어떻게 뽑은 거지?
가져가세요.
자, 이거 가져가줘도 됩니다.
가져가세요.
이거 뉴비니 피자니는.
네, 가져가세요. 나 이거 사특성 유티 피자니 있어요.
아, 아,
골드 사특, 사특성임.
와, 사특성.
Magi Ribbitini.
와, 근데 이거,
네, 거의 바로 쓸게요. 제 부계정 보여드릴까요?
네. 아, 그, 그리고 지금 오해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, 지금.
네, 잠깐만요.
제가 피디고요.
그래도
저기 있는 주인장입니다. 제가 피디고요.
부계정.
부계정. 과연 뭐가 있을지. 부, 어, 부계정 킬 때 지금, 지금, 지금이다, 지금이다.
네, 부계정을 일단 들고 왔습니다.
지금이다, 지금이다. 지금이다. 지금이다.
Six seven.
육십칠 엠짜리는 아니지만 오십 엠 정도면, 아, 진짜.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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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대, 반대, 반대. 아, 근데 진짜 이걸 뿌리네, 제작자가. 이 쌤이가 진짜 이거 뿌리네.
이거 내가 저번에 타코 튜스데이 때 두 시, 아, 저번 이벤트에 두 시간 전에 또 뿌렸대.
어.
럭키블럭 뿌렸대요. 근데 서버는 되게.
아. 아, 근데 시원하게 이거, 이거 퓨, 마녀 퓨즈 좀 돌려보시지, 좀 그런데.